자, 가보자고. 여러분, 자, 사미인곡, 속미인곡도 배웠고 사미인곡도 배웠고 둘 다 배웠던 건데, 자, 여러분 갈래가 뭘까요? 갈래. 그렇지. 가사. 여러분, 가사의 특징은 <laughs> 지금죠. 가사의 특징은 주술시가 본문과 산문의 중간. 두 번째, 한행이 몇 음보? 사음보. 그 다음 무슨 체? 연속체. 줄줄줄 이어진다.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들 모두 다, 어, 모두 다 아니네. 수미 빼고. 여기 있는 친구들 거의 다 고전시가 여러 개가 들어가면서 갈래가 벌써 몇 개 겹쳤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갈래별 특징 무조건 구분 잘해야 돼요. 쌤이 계속 강조했었죠? 뭐 고대가요는 어떻고 향가는 어떻고 고려가요는 어떻고 가사는 어떻다. 이거 진짜 구분 잘해줘야 돼요. 엄청 강조했어요. 여름방부터. 자, 가사고요. 두 번째, 여러분 사미인곡은 유배문학이었죠? 유배문학. 그래서 화자가 유배지에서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우리가 봐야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작품은 여러분 자, 여섯 글자 뭐야? 충신 연주제사. 그렇지. 이게 뭔데? 겉으로는 겉으로는 누구 이야기? 겉으로는 여자와 남자의 사랑 이야기인 것처럼 표현하지만 안을 깊숙이 들여다보면 누구와? 어, 신하와 왕을 빗대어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속미인곡은 대화체, 감려 을려 나와서 특이했는데 사미인곡은 뭐를 바탕으로? 사계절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전개한다라고 해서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나오고요. 따라서 사계절의 계절감을 드러내는 부분 찾아야겠죠. 어느 부분이 봄, 어느 부분이 여름인지. 두 번째는 계절별로 어, 화자의 정성과 사랑이 들어있는 소재가 있어요. 정성과 사랑의 소재를 잘 찾아야 된다라는 거. 됐나요? 됐어? 오케이. 자, 그럼 우리 한번 읽으면서 또 분석을 해봐야겠죠. 자, 한 번씩 했던 거니까, 그쵸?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상기시키면서 한번 가보자고, 그쵸? 자, 우리 수민이부터 읽어볼 건데요. 이거 네 명 정도 되면 왔다 갔다 하면 헷갈리니까 쌤이 그만할 때까지 수민이가 한 줄 읽고 쌤이 한 줄 해석해 줄게요. 자, 수민이. 그쵸? 자, 이 몸 화자죠. 화자가 삼기다, 여러분 삼기다가 태어나다 이런 뜻이었어요. 생기다. 비슷하죠? 생기다, 삼기다. 자, 내가 생겨날 때, 태어날 때 님을 쫓아서 태어났대요. 아, 이거 뭐야? 운명론적 가치관이죠. 나는 그냥 애초에 출생부터 거의 너랑 그냥 연결돼 있었던 거야. 라는 거야. 이어서 그쵸, 여러분. 자, 한생연분은 한평생의 연분, 인연이며 라는 뜻이에요. 하늘이 모를 일이런가 뭐야? 설의법. 그쵸? 하늘이 모르는 일이겠냐? 설의법이에요. 하늘도 안다. 우리들의 이런 운, 인, 운, 인연, 운명은 하늘도 안다. 자, 이어서요. 그쵸? 언제? 과거에. 과거에는 나는 젊었고 님은 나를 괴다 사랑했으니 이런 말이죠. 나는 그때 젊었고 님은 나를 사랑하니. 과거에. 그쵸? 이어서 그쵸? 이 마음과 이 사랑을 견주다. 여러분 이거 요즘도 쓰는 말이죠. 근데 좀 바꿔보면은 비교하다라는 거잖아. 이 마음 이 사랑을 비교할 때가 전혀 없대요. 언제? 과거에. 지금 과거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아니잖아. 그치? 이어서요. 그치. 평생에 원하요대. 여러분 원하다, want예요. 원하요대 한데, 한 곳에. 자, 여러분 네, 이거 뭐야? 여다가 기본이었죠. 살다, 지내다, 가다 뭐 이런 뜻이었죠. 되게 많이 나오죠. 고전시가에. 자, 평생에 원하는 것이 한 곳에 살자 하였더니 이런 거야. 한 곳에 지내자 하였는데, 즉 내 소원이 평생 한 곳에 지내는 거였대요. 님과. 이어서 그쵸. 늙어서 무슨 일로 외로이 두고 혼자 그리워하는가 라고 해서 지금은 나 혼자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지금 과거 이야기를 했고요. 근데 나는 지금 소원을 못 이뤘고 나는 지금 혼자서 그리워하고 있어. 기억 다 나요? 괜찮네. 그쵸. 자, 이어서 유찬 읽어볼게요. 여러분, 어, 이 엊그제는 진짜 엊그제 이틀 전이 아니라 과거를 말하는 거죠. 님을 모시고 광한전, 여러분 이거 기억나요? 광한전은 달나라 궁전이었어요. 근데 진짜 달나라 궁전은 아니고 어디를 의미한다? 이건 천상계니까 굉장히 높은 사람이 사는 곳 어디? 경복궁, 임금이 있는 곳이라고 했죠? 엊그제는 내가 경복궁에서 임금을 모시고 있었는데 이어서 그쵸? 그 사이에 어찌하여 하계, 여러분 하계는 어디야? 지상계, 그쵸? 인간계죠. 근데 여기서는 어디게 했어? 얘 어디로 내려왔어? 어디 왔어? 하자. 유배지 왔죠. 어찌하여 유배지에 내려오니? 라고 자, 유배지를 비유하는 말로 쓰이고 있죠. 하계. 이어서 그쵸. 올적의 빗은 머리가 헝클어진 지 삼 년 됐대. 아, 그럼 봐봐. 유배 온 지 삼 년 됐다라고 지금 드러내고 있죠. 근데 여러분 봐봐. 머리를 빗는다 이런 것도 옛날 시대에 여자들이 했던 행동이니까 아, 이런 데서도 이미 여성 화자인 걸 살짝살짝 깔고 가고 있는 거죠. 여성 화자인 척, 뭐 충신연주지사를 지금 연출하고 있는 거죠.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인 것처럼 페이크를 막 싹싹 깔고 있어요. 이어서 자, 그러면 연집은 뭐야? 이거 블러셔라고 했죠? 볼터치 하는 거야. 이거 누가 쓰는 거야? 역시 여성 화자가 쓰는 거겠죠? 그래서 연지분이 있지만 누굴 위해서 내가 고이 화장할까? 쓸모가 없죠. 왜? 님이 없으니까. 내 님이 없는데 내가 뭐하러 화장해? 뭐 이런 거죠. 자, 이어서요. 그쵸? 마음에 맺힌 시름이 첩첩히 쌓여있대. 여러분, 자, 내신이니까 이제 이런 것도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시름은 감정이죠. 자, 감정은 눈에 안 보여요. 추상적 관념인데 그게 첩첩하게 쌓여있다. 여러분, 뭔가 쌓여있는 건 눈에 보여, 안 보여? 여기 봐봐. 쌤 책 쌓아놨죠? 눈에 보이죠? 그럼 얘는 구체화된 표현이다라는 거죠. 다른 말로는 감각적으로 형상화된 거니까 시각적 형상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어서요. 그쵸. 지으면 한숨이고 떨어지면 눈물이다. 대구법이죠. 나는 매일매일 슬퍼하며 살아 라는 뜻이죠. 이어서 그쵸. 여러분, 인생은 유한, 끝이 있는데 시름은 왜 끝이 없냐라고 대구법이고 여기는 대조도 쓰였죠. 내 인생은 유한한데 시름, 마음의 걱정은 끝이 없다라는 거죠. 이어서 그쵸? 무심한 세월은 물 흐르듯 뭐야? 직유법이죠. 물 흐르는 것처럼 빨리 간대요. 이어서 그쵸? 여러분, 영은 폭염할 때 영자잖아. 더위와 추위가 때를 알아 가는 듯 다시 오니. 자, 여러분 봐봐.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여름 왔다 겨울 왔다 여름 왔다 겨울 왔다. 결국 뭘 표현하는 거야? 어, 시간이 어떻게 흘러? 팡팡 흐르고 있어요. 시간의 흐름을 표현하고 있죠. 자, 이어서 그쵸. 듣거니 보거니 흐느낄 일이. 여러분 자, 하다 무슨 뜻? 하다 많다. 그렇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뭐뭐도 뭐뭐했어 어떻게 해야 돼? 만, 키도, 만, 구나 라고 해서 이거 뭐야?
선생님 이거 내신에 많이 나온다 했죠? 영탄법이라고. 리을 샤만 쓰여도 영탄법이에요. 이거 보고 쌤 감탄사가 없는데요? 이러면 안 된다고? 쌤 여기까지 서사죠, 서사. 자, 여기까지 인트로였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본사 나오면 뭐 나와? 계절 나와야겠죠? 자, 이제 봄부터 시작해야겠다. 봄. 자, 봄 가보자고. 지우부터. 자, 여러분 동풍 나 우리 약속하자 했어. 이제부터 봄, 봄에는 동쪽에서 바람이 불어 봄바람이에요. 따라서 계절감을 드러내는 시어는 동풍이겠죠. 봄바람이 건득 불어 쌓인 눈을 헤쳐내니. 이어서 어, 창밖에 심은 매화. 여러분, 어, 매화 뭐야? 보통 지조와 절개를 상징하는데, 그쵸? 이어서요. 자, 가뜩이나 냉감, 추운데, 여러분, 암향이 뭐야? 암향. 누구 냄새? 누구의 냄새야, 돼, 지금? 어, 매화 냄새겠죠. 저 매화 향기를 말하는 거야. 암향은 여러분 매화의 그윽한 향기를 말하는 거. 암내 이런 거 아니고. 자, 매화의 향기는 무슨 일인가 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거죠. 자, 지금 봐봐. 봄이 돼서 매화를 봤어. 자, 이 매화가 과연 뭐야? 어, 화자가 이걸로 뭔 얘기를 해요. 그쵸? 자, 이어서 다음 장 가보자고. 자, 이어서요. 여러분, 자, 황혼에 달이 떴어요. 시간은 언제? 그쵸? 지금 저녁 무렵이겠죠? 자, 저녁 무렵에 달이 떴어. 시간적 배경은 저녁이에요. 근데 이 달이 더마테라는 건 베갯머리라는 거야. 베갯머리에 비쳤다. 근데 머리맡에 달빛이 쫙 쏟아지는 거야. 여러분 봐봐. 쌤이 늘 말했죠? 어, 정철의 시에 나오는 하늘 위에 머리 위에 반짝반짝은 다 뭐다? 임금이라고 했어요. 그쵸? 하늘 위에서 one and only 반짝반짝하는 건 임금이라고, 임금. 그래서 그걸 보고, 자, 이어서요. 그쵸? 흐느끼는 듯 반기는 듯 님인가 아닌가 했대요. 뭐 보고? 달 보고요. 그래서 님 생각이 났어. 그래서 그쵸? 저 매화 뭐 화자의 정성과 사랑이 담긴 그 매화를 꺾어서 님 계신데 보내고 싶대요. 아, 그쵸? 이어서
널 보고 어떻다 여기셨.
자, 여러분 이때 너는 뭐야? 님에게 가는 건 누구야? 뭐야? 매화죠. 매화를 뭐 의인화하고 있죠. 여러분 의인법 이런 거 체크해야 돼요. 놓치면 안 돼요. 의인법 어딨어 이러면 안 돼요. 자, 너는 매화니까 의인법이죠. 근데 매화를 보내면 어떻게 여기실까? 궁금하기도 하고 자신이 없기도 하죠. 백 퍼센트 좋아하실 거야 라는 말을 못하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죠. 자, 여기까지 뭐야? 봄 끝났어요. 봄 끝. 자, 이제 여름 가야겠다. 여름. 자, 참별이 읽어보자고요. 그쵸? 자, 꽃 지고 새잎이 나서 녹음이 깔렸대요. 여러분. 자, 우리 여름에는 막 나무 초록색으로 파릇파릇해지잖아요. 그치? 여름의 계절감은 새 이파리와 녹음, 나무의 이런 그림자, 녹음, 녹음이 푸르르다, 녹음이 짙다 그래봤죠? 자, 이제 여름 됐어. 이어서 이거 결국은 내 방에 있는 구조물이다라고 했죠. 그래서 방이 적막하고 공허하다라는 말 하는 거라 했죠. 나위, 수막 이런 거 다 방 안에 있는 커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내 방이 적막하고 비어있다, 공허하다라는 거. 혼자니까. 그 다음요. 어, 부용은 여러분 연꽃 커튼이에요. 그걸 걷어놓고 공작 병풍을 둘러놨어. 이거 뭐라고 했죠, 쌤이? 그때 말했죠. 태연 노래까지 얘기하면서 말했잖아. 이거 괜히 적적하니까 인테리어 바꾸는 거라고 했잖아요. 할 일 없으니까 이별 후에 막 방 구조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약간 화자는 적적함을 달래보려고 그냥 뻘짓을 하고 있는 거야. 적적함을 달래려고 하는 행위예요. 적적함을 달래려는 행위라는 거예요. 자, 이어서 그쵸. 가뜩이나 시름이 많은데 날은 어찌 이렇게 기냐는 거야. 여름이니까 낮이 기잖아. 그쵸, 낮이. 이어서요. 쏟아져 나오네요. 자, 가보자고. 그쵸, 여러분. 원앙이 새겨진 비단을 베어놓고 오색의 실을 풀어내요. 다음. 그쵸. 금자로 재단하여 님의 옷을 지었어요. 아, 이것들로 다 뭘 만든 거야? 님의 옷을 만들었대요. 지금 보니까 귀한 거 플러스 귀한 거 플러스 귀한 거죠. 님의 옷. 아, 화자에 무엇이 가득 들어있다? 화자의 정성과 사랑이 농축되어 있네요. 이어서요.
그쵸. 수품은 솜씨, 솜씨는 물론이거니와 격식도 가졌구나라고 나 혼자 뭐 하는 거야? 셀프 칭찬, 자화자찬하는 거예요. 어, 정말 나는 진짜 솜씨도 좋아 이러는 거야. 자, 이어서요. 그쵸. 산호수 지게. 여러분 산호가 얼마나 귀했겠어. 조선시대에. 그걸로 만든 지게 위에 백옥으로 만들어진 상자. 택배 상자도 백옥 상자야. 진짜 귀하죠. 다 뭘 위한 거야? 님의 옷을 위한 거라고. 엄청난 거죠. 그쵸. 자, 이어서요. 그쵸. 님에게 뭐를 옷을 보내려고 님 계신 데를 바라보니 이어서요. 그쵸. 산인가 구름인가 험하기도 험하구나 라고 해석해야 돼요. 멀다가 아니라. 그럼 자, 님 계신 데 바라봤는데 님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런 거 다 뭐다? 방해물이라고 했죠. 화자와 님 사이를 가로막는 방해물. 비유적으로는 뭘 표현한다? 간신. 그쵸. 나랑 님을 막는 거. 진짜 구름은 아니니까. 자, 그 다음요. 그쵸, 여러분. 천리만리. 여러분, 근데 진짜 조선까지, 한양까지 천리만리였을까? 아니라는 거죠. 이건 다 심리적 거리감이라는 거죠. 실제 거리가 아니라 심리적으로 느끼기에 임금과 나 사이의 마음이 너무 멀리 있지 않을까 걱정하는 거죠. 누가 찾아가겠냐. 그 다음요. 그쵸. 간다고 해도 나를 반겨줄까? 라고 나는 자신이 없어요. 그쵸? 자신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름 끝났네요. 자, 이제 가을 가야겠다. 자, 수민이 읽어볼게요. 그쵸? 하룻밤 서리, 여러분 서리 내리면 가을. 기러기도 쌤 말했죠? 가을 철새여서 폭넓게는 기러기까지 들어간다라고 했어. 가을에 지금 계절감. 그리고 여기 하나 기러기가 운다. 여러분 이거 우리 이제부터 이제는 거의 뭐 귀에 딱지가 앉았죠. 자연물이 감정 표현하면 원래 못하는 건데 누구의 감정을? 누구의 감정을? 화자의 감정을 뭐 한 거야? 화자의 감정을 이입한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감정이 가는 거야. 자, 우리 얘는 뭐라고 그런다? 감정이입의 대상. 어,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부른다 했죠. 기러기가 울면서 지날 때. 자, 이어서 수민.
그쵸? 위로는 누각이야. 누각에 혼자 올라. 아, 뭔가 고독하죠. 혼자 있어. 수정염은 여러분 수정 구슬로 된 커튼이라고 했어. 중국 커튼. 그걸 걷은 후에 이어서 어, 동산에 달 뜨고 북극에 별 비었어요. 여러분 다 이것도 뭐야? 하늘에 떠있는 반짝반짝 바보다. 임금님. 동산에 달이 보이고 북극에 별이 보여. 북극성이죠. 이어서 그쵸. 님인가 반기니 눈물이 막 절로 콸콸 났대요. 그쵸? 다음. 자, 그럼 청광을 메어내서 봉황 누각이 붙여져요. 청광은요, 달빛을 말하는 거. 이 맑은 달빛을 묶어서 봉황 누각. 여러분, 봉황 누각은 전설의 동물 봉황이 새겨져 있는 누각이네. 누가 살까? 누가 살아? 임금 정도는 살아야겠죠. 임금이 있는 곳을 말하는 거지. 즉 이번에 내가 뭐 하겠대? 달빛을 임금이 있는 곳에 보내고 싶대. 왜? 화자의 정성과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어서요. 그쵸. 누각 위에 걸어두고 누가? 그러면 내가 이걸 보내줄 테니 임금님께서 누각 위에 걸어놓고 팔황 전국 팔도라고 했죠. 전국을 다 비치어. 이어서 그쵸. 심상구름곡, 즉 아주 깊은 골짜기, 즉 살기 힘든 곳이라고 했죠. 살기 힘든 곳까지 어떻게 대낮같이 만들래요. 왜요? 자, 이런 심상궁곡은 누가 살아? 살기 힘든 곳엔 누가 살까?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살겠죠. 즉 힘든 백성이 사는 곳인데 거기까지 내가 선물해준 달빛으로 비치래요. 즉 나는 도와줄 테니까 임금님 네가 좋은 일 해. 좋은 정치의 선정이죠. 선정에 대한 어떤 염원인 거죠. 내가 도와준다는 거. 한마디로 아이돌 팬클럽들이 돈 모아가지고 아이돌 이름으로 기부하는 거랑 똑같다고 했어요. 그렇죠? 좋은 건 내가 다 모아줄 테니 그 덕은 네가 봐라. 이런 거. 자, 여기까지 여러분 가을이죠. 자, 이제 겨울 마지막입니다. 자, 겨울 유찬 읽어볼게요. 그쵸, 여러분. 자, 하늘과 땅이 다 막혀서 이제는 백설 흰 눈이 한빛이래요. 겨울 왔네요. 그 다음요. 그쵸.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날아다니는 새들도 안 움직여. 그치? 겨울이니까. 그 다음.
그쵸, 여러분 소상남반은 고사 속 유배지를 말하는 거예요. 고사 속 유배지도 치오미, 즉 추우미라는 말이야. 추위. 추위가 이렇거든. 한마디로 어디 말하는 거야? 내, 내가 있는 곳. 화자가 있는 곳도 남쪽인데도 이렇게 추워. 우리나라는 어, 북위도에 있기 때문에 위로 갈수록 추워지잖아요. 그러니까 난 남쪽도 추운데 한양은 오죽할까라는 거야. 자, 이어서요. 그쵸. 옥루는 뭐야? 옥으로 된 누가? 어, 옥 누각은 누가 살아? 임금이 사는 곳이겠죠. 임금 정도는 돼야지 옥으로 누각을 만들어 놓고 살 거 아니야. 거기는 일러서 차 무엇 하겠냐? 서리법이죠. 그러니까 남쪽도 이렇게 추운데 북쪽은 말해서 뭐해? 엄청 춥겠지. 라는 거야. 자, 이어서. 그쵸. 양추는 여러분 봄볕 같은 햇볕이에요. 지금 겨울이잖아. 그치? 햇볕을 붙여서 님 계신데 보내고 싶대. 얘는 지도 추우면서 임금님 추울까봐 자기한테 오는 햇살도 보내주고 싶다는 거야. 이어서요. 여러분 모처럼 이거 송민곡에 나오죠. 초가집 처마에 비친 해를 옥루, 옥으로 된 누각 임금님 계신 곳에 보내고 싶대요. 화자의 정성과 사랑이겠죠. 자, 이어서요. 그쵸, 뭐 홍상, 붉은 치마고요. 취수는 민트색 저고리야. 이것도 여자가 입는 옷차림이죠. 앞에 나왔던 연지부, 머리 빗는 거 이런 거 다 여자인 거 티내는 거죠. 그 다음 그쵸, 여러분 일모슈득은 저녁 무렵이에요. 저녁 무렵에 생각이 참 많기도 많구나라는 거죠. 영탄법이네요. 생각이 많기도 많구나. 그쵸? 이어서 자, 짧은 해가 쉽게 져. 왜요? 겨울이니까. 그리고 이제 겨울이니까 밤이 길어. 긴 밤을 고쳐 앉아. 그 다음 그쵸. 청등, 전등을 걸어놓고 옆에 악기를 놓았대요. 그 다음 그쵸. 꿈에나 님을 볼까 턱을 받치고 기대어 앉으니 냉. 그쵸. 비단 이불이 차기도 차구나. 영탄법 또 나왔네요. 이 밤은 언제 셀꼬라고 화자는 겨울에 이런 적막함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자, 여기까지 본사의 봄, 여름, 가을, 겨울 끝났죠. 자, 이제 마지막 결사밖에 안 남았다. 그쵸? 자, 결사 지우 읽어볼게요.
하루도 음. 그쵸. 여러분 하루가 열두 대라는 건 옛날엔 두 시간 간격이었으니까 스물네 시간이죠. 그다음 한 달도 삼십 일. 그다음 그쵸. 잠깐이라도 생각을 안 하고 이 시름을 잊고 싶어. 그다음 깨쳐지니. 그쵸. 여러분 이 시름이 마음에 맺혀 있고 뼈에 새겨져 있다는 거. 잠깐이라도 이 시름을 잊고 싶은데 마음에도 맺혀 있고 뼈에도 새겨져 있대. 걔 오버하고 있네. 그쵸? 그 다음요. 그죠? 여러분 평작은요. 중국 전설 속 명의라고 했어요. 의사야, 닥터야. 이 닥터가 열 명이 온다 한들 이 병 뭐겠어? 상사병이겠죠. 이 병을 어찌하리 못 고친다는 거야. 뭐가 하고 있죠? 처리법이죠. 이거는 전설 속 명의가 열 명이 와도 못 고치는 상사병이야 이러고 있는 거죠. 그다음 그쵸. 어와 영탄법이죠. 내 병이야. 님의 탓이로다. 님 때문에 마음이 아파 이런 거죠. 그다음 자 차라리 죽어서 범나비가 되겠다 여러분. 저 화자에 죽은 후에 새로 태어난 거 분신이죠. 근데 범나비 뭐야? 호랑이 범자니까 호랑나비가 되겠대. 호랑나비. 엥? 갑자기? 왜요? 이어서 그쵸? 봐봐. 내가 나비가 돼서 뭐가 되고 싶나 봤더니 꽃나무 가지마다 앉아서 이어서 올무리라. 그쵸? 봐봐. 내가 나비가 돼서 꽃마다 향기를 묻힌 다음에 님 옷에 묻혀주고 싶어. 즉 뭐가 된다는 거야? 님 전용 향수가 되겠다는 거야. 내가. 화자가 되게 헌신하고 희생하는 거죠. 죽어서 고작 나비가 돼서 님의 향수로 살겠다고? 그 다음요. 자, 님은요. 나인 줄 몰라도 소극적이죠. 내 님을 쫓겠다라는 거야. 굉장하죠? 결사 끝났네요. 그래서 화자는 자, 여러분 봐봐. 여기서 좀 어려운 말 나오고 뭐가 나오냐면 죽어서, 즉 죽는 걸 비극적이죠. 비극적 초월로 자신의 어떤 이런 감정을 좀 해결해 보려고 하는 거죠. 죽음을 통해서라도 이 답답함을 해결하고 싶은 거야, 화자는. 그렇죠? 그래서 송민고에 똑같이 나오죠. 죽어서 낙월이 되고 죽어서 구준비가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님은 나인 줄 몰라도 나는 쫓아가겠다.
한 시 일 분. 개쩔죠? <laughs> 이게 바로 저의 설계입니다. 한번 했던 거니까, 그죠? 우리가 줄긴 다 알고 좀 이제 친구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단어들 위주로 풀고, 중요한 거는 봄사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간다는 거. 그리고 노란색은 쌤이 계속 지금 충신연주지사, 화자의 정성과 연관된 거. 그렇죠? 그다음 초록색은 계절감을 표현하고 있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붉은색은 지금 화자가 여성 화자인 걸 드러내는 부분. 그리고 지금 이 파란색 요거 이런 거는 지금 표현 기법들 위주로 많이 쳤죠? 이렇게. 자, 음. 아, 이거 피디에프요. 알겠습니다. 어, 너 바로 있다. 원래 뭐 보냈나? 됐어. 됐나요? 오케이, 가도 됩니다. 다들 가버려. 아? 좋지? <laughs> 여러분, 자, 봐봐. 우상고 오늘 진짜 많이 했지? 이거 다 풀어와야 돼. 어. 뭐래, 너 내 어머니께 연락한다. 지우가 책을 의도적으로 안 가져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수미 다음 학원 몇 시야? 아, 수미야 질문 일로 와. 잠깐 하면 되지. 저희 아까 쌤 언니 그거 뭐 하고 오느라고.